보시면 불빛 보이셔서 아시겠지만 지금 많은 분들이 밤시야로 이렇게 건너편에 많이 계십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붕어, 딴 집에서 올리겠지만 붕어 한 22cm 정도 되는 붕어하고, 그리고 잉어 20cm가 조금 안 되는 잉어를 연이어서 이렇게 올렸는데 영상엔 담지 못했습니다. 실시간으로는 제가 따로 영상을 담았으니 편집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입질이 조금씩 오고 있어서 제가 밤낚시를 이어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토요일이라서 그런지 사람들도 많이 와 있고 해서 목소리는 좀 조절을 해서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 계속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중단하고 다시 하겠습니다. 옆에.